벤츠 E클래스 카브리올레 해외 직구 모니터 재작업할 겁니다. 8년 전에 시공돼 있던 제품 스펙이 떨어져서 신형으로 MNG 고사양으로 재작업할 건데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3.5파이 케이블은 저희는 잘라서 떼맞게요. 불량을 방지하기 위해서요. 네, 음성 연결되는 부분은 LR 그라운드 납땜으로 접점 보강해서 불량률 제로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작업할 차량은 이 차는 아니고요. 이 차는 모니터가 없습니다. 계기판만 있어서 할 게 많이 없어요. 대신 layered 사운드 작업은 해놨습니다. 벤츠 E클래스 카브리올레 8년 전에 저희가 시공한 모니터인데 고장난 건 아니고요. 사양이 낮아져서 더 이상 어플들이 자연스럽게 작동이 안 돼서 최신 MNG 고사양으로 재작업 해볼게요. 네, 8년 전에 시공한 모니터 탈거했습니다. 마감재도 다 바꿀 거예요. 이 마감재가 이 세단하고는 좀 틀립니다, 모양이요. E클래스 카브리올레 송풍구 탈거는 이렇게 전용 툴로 양쪽으로 걸려있는 부분을 분리하면서 빼냅니다. 이게 예전에 누가 힘으로 빼다가 이렇게 이 커버 앞쪽 걸려있는 부분을 깨먹었네요. 꼭 공구 이용해서 양쪽 모서리 분리하시고 빼세요. 누가 이거를 강제로 탈거하면서 다 깨먹었나 봐요. 핀도 다 깨져 있고 그래서 일단은 다시 재조립을 하고 보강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 빨간 건 누가 작업을 해놓은 겁니다. 위아래로 이탈이 되니까 싸놓은 것 같아요. 에폭시 같은 걸로요. 네, 유심은 꺾인 부분이 바깥쪽으로 해서 모니터 이렇게 뒷면에 들어갑니다. 유심이 들어가면 딸깍하고 걸려요. 딸깍하고요. 구형 내비게이션 관련 배선 다 탈거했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왜냐면 이게 뭐가 누가 손을 한번 댄 거라 그 이후에 ambient도 새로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배선이 많이 엉켜 있어서 확인하면서 다 탈거했습니다. 이제 새로운 배선을 매립해 볼게요. 벤츠 E클래스 카브리올레 GPS는 순정 GPS 손상 없이 벤츠 전용 파크락 케이블 이용해서 연결하는 센스쟁이 캡틴홍. 8년 전보다 업그레이드 된 장착 기술을 이용해서 더 깔끔하게 완벽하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라이브로 테이핑된 아름다운 배선, 아들이 탈거해도 창피하지 않을 정도의 작업. 여기 바닥에서 무슨 종이도 나오네요. 완벽한 핏으로 조립된 오디오를 보고 계십니다. 캡틴홍은 작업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곳과 차이점 확인하겠죠. 이런 마감재도 그냥 조립하지 않고 잡소리가 날만한 곳들은 다 대시보드와 맞닿는 부분들, 모니터와 닿는 부분들은 이렇게 센스 있게 잡소리 방지 작업을 추가금 없이 한다는 센스쟁이 캡틴홍. 마감재 조립해 볼게요. 카브리올레는 이렇게 약간 틀립니다. 아래 많이 튀어나왔죠? 세단하고 틀려요. 보고만 있어도 흐뭇해지는 맷 브라운 93, 맷 브라운 93가 옆에 있네요. 예약된 작업에 최선을 다하고 싶은 마음으로 오늘도 출근 전 1시간 운동, 베스트 컨디션으로 작업을 멋있게 아름답게, 일할 때 멋있는 남자 캡틴홍. 네, 순정 화면이 안 보이죠? 화면이 떠는 거는 좋은 징조입니다. 설정, 공장 1314. 순정화면 지금 12번 돼 있는데요. 14번 맞췄어요. 네, 정상 확인합니다. 네, 누군가 탈거하면서 깨먹은 송풍구 다시 재조립해놨습니다.
말씀드렸죠? 좌우에 대각선으로 이쪽인 거죠. 이쪽. 이 부분에 11시, 1시 락 걸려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안에서 그 락 걸려있는 부분 빼고 빼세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손으로 잡아 당겼나봐요. 자, 다시 조립해 보겠습니다. 네, 다시 깔끔하게 조립해 놨습니다. 오디오의 PC 예술이죠? 네, 세팅합니다. 4G 안테나 확인했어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로그인해서 세팅해 볼게요. 지금 지구본으로 로딩 되니까요. 부팅 로고 설정 공장 1 3 1 4 마이크는 좀 올려놓고요. 쭉 내리면 부팅 로고 P1, P2 수입 있는데 P2에 가면 지금 비어있죠. 아무것도 없어요. USB 연결하고 모니터에서 공장 1314 부팅 로고 들어오면 P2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수입에 가서 업로드 할 거예요. 성공적으로 가져왔습니다. 다시 들어가요. 공장 1314 부팅 로고 가면 P2에 로고가 업데이트 돼 있죠. 이렇게 업로드 돼 있으면 필요하신 거를 초이스 할 수 있고요. 확인하는 방법은 재부팅. 네, 부팅 로고 변경된 거 확인했어요. 오늘 작업하는 차량은 클리어 NTG 4.5 버전입니다. GPS도 순정 안테나 연결해서 51까지 올라가는 안정적인 수신을 확인 완료. 필요한 어플들 설치하고 업그레이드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은 유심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후방 카메라는 순정 연결했고요.
Ambient가 약간 보라색이니까 테마를 저희도 보라색으로 모던 눌러볼까요? 이렇게 됩니다. 나머지 어플 세팅 하고 나서 매뉴얼처럼 하나 영상 만들어 볼게요. 오늘 작업하는 차는 스타트 버튼 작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전체 작업이 깔끔하게 마무리됐습니다. 보세요. 잡소리 1도 없이 조립된 마감재 모니터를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막 힘으로 줘도 잡소리가 안 나요. 하나씩 설명을 해볼게요. 내비게이션은 눌렀을 때 링크를 걸 수 있죠. 설정에서요. 지금 이 아이콘이 약간 틀리죠. 테마 설정에 들어가서 모던으로 바꿔서 그렇습니다. 링크를 거는 방법은 설정, 내비 설정, 원하시는 어플 선택하셔서 누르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링크가 걸립니다. 티월드 아이디로 로그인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휴대폰 번호로도 사용이 가능하세요. 뮤직은 여기 안에 USB 2개 빼놨어요. Music, HD 비디오, 스틱 메모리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블루투스는 뭐 오디오 기능이나 블루투스 페어링에서 폰링크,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할 때 페어링 하시면 됩니다. 순정 모드, 순정 오디오 화면이에요. AUX를 세팅해야 차량 스피커로 소리가 납니다. 설정, 기본 설정 내비 볼륨, 사운드 설정, 언어, 시간, 시스템 정보, 안드로이드 공장 순으로 보이고요. 기본 설정 안에는 뭐 자주 쓰는 앱을 바꾸거나 후방 카메라 세팅을 바꿀 때 기본 설정, 내비 설정, 링크 걸 때요. 볼륨, 사운드 쭉 내려보면 이제 공장은 1314, 부팅 로고 바꾸실 때, 순정화면 변경할 때 들어가시면 돼요.
앱은 앱방입니다. 지금 사용하시는 다운받은 앱들이 보이죠? 티맵, 유튜브, 카카오내비, 유튜브 뮤직, 네이버 내비게이션, 로그인 필요 없이 사용이 가능한 네이버 내비게이션, 현위치도 바로 잡아요. 캡틴홍 매장에서 서울역까지 거리가 6km 정도 되네요. 나머지는 뭐 대시보드, 디지털 계기판 모드, 어플 두 가지 쓰는 거, 좌우로 어플이 보이면 먼저 사용할 어플 아이콘 분할, 이러면 어플 두 가지가 동시 사용됩니다. 예약된 작업을 위해서 컨디션 조절하며 잘하는 사람이 시작해서 잘하는 사람이 꼼꼼하게 마무리까지 하고 있는 오늘도 출근 전 1시간 운동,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